필승! 안녕하세요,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. 앞에 갑자기 필승이라는 격려의 구호에 깜짝 놀라셨죠? 저는 충성이라는 격려 구호를 썼던 부대에서 전역을 했는데, 필승하면 가장 생각나는 군대는 필승! 해병대죠. K리그 각 구단에서 뭐 모든 구단은 아닌데 특별 에디션 유니폼들을 발매를 좀 했습니다. 그 유니폼들을 대부분 제가 구입을 했는데 가장 먼저 발매되어 있었고 최근 또 입고 나왔던 포항스틸러스 구단의 특별 에디션 유니폼을 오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스틸러스 해병대 콜라보레이션 특별 에디션 유니폼입니다. 사실 콜라보레이션 특별판 유니폼을 사월에 출시를 했고 사월에 일 차 사전 예약을 받아서 저는 그때 구매했던 유니폼인데 사월에 입고 뛰기로 했었지만 그때 강원 산불이 일어나면서 해병대원들이 또 대거 산불 진압에 투입이 되면서 무기한 연기가 되었죠. 그래서 최근 동해안 더비에서 포항스틸러스가 이 유니폼을 입고 승리를 거두고 극적으로 상위 스플릿, 아 이제는 상위 스플릿이 아니지, 파이널 A에 들어가게 되었던, 또 어떻게 보면 특별한 유니폼이 되겠습니다. 디자인을 보면 해병대 콜라보레이션이니까 빨간색이 전면에 전체 들어가 있고요. 포항스틸러스의 블랙과 또 해병대의 색상이 레드와 옐로우, 정말 콜라보레이션 쪽으로 색상이 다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전면 전체 해병대 엠블럼이 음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크게 들어가 있고요. 어, 그렇다고 막 디자인을 해치진 않아요. 상당히 잘 들어가 있는 음영이고, 보통은 스포츠 브랜드 로고가 들어갈 자리에 해병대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좌측에는 포항스틸러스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. 고무 재질로 부착되어 있고 좀 세련된 느낌, 또 깨끗한 느낌 들고요. 대신에 또 스폰은 전사로 되어 있어요. 아래쪽에 스폰도 전사로 되어 있고 좌측 하단에 해병대와 포항스틸러스 각각 엠블럼에서 콜라보레이션을 했다는 패치라 해야 되겠죠. 패치가 전사로 부착되어 있습니다. 어깨부터 팔 라인까지는 또 메쉬 재질로 들어가 있고요. 또 선수들 통풍에 신경 썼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우측 팔 부분에는 연고지 포항시 엠블럼과 또 시 승격 칠십 주년을 맞이했다는 칠십 주년 기념 엠블럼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전사로 들어가 있어요. 아, 얘도 고무로 들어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살짝 한 오 퍼센트 아쉬운 것 같고요. 좌측 팔에는 K리그 원 패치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얘도 살짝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다 고무 재질로 패치들이 들어가 있으면 콜라보레이션답게 뭔가 일체감이 들었을지 않나. 뭐 무게도 고려했을 수도 있고요. 뭐 제작상에 사실 전사가 더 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상 고려했나? 이 부분들이 조금 함께 고무 재질들도 통일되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살짝 듭니다. 제가 또 잠시 후에 직접 입어보면서 이 재질감, 착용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뒷면 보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일 차 때 사전 예약을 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라인브레이커 김승대 선수로 저는 마킹을 했는데 제가 마킹을 하면 떠나요. 또 여름 이적시장 때 전북 현대로 떠났죠. 목 뒤쪽 위쪽 보시면 One Steelers, Always Steelers 전사로 새겨져 있고요. 마치 해병대의 명찰을 떠올리듯이 노란색의 마킹지를 사용해서 전사 아니에요. 마킹지로 부착되어 있습니다. 번호 밑에 해병대 엠블럼이 들어갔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드는데 스폰하는 스포츠 브랜드 로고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. 아래는 해병대 marine이 뭐 전사로 새겨져 있습니다. 후반기에는 또 밑에 스폰이 들어가 있는데 전반기에는 없었기 때문에 부착되어 있지 않다는 점. 앞면은 해병대 로고가 음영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뒷면은 포항스틸러스 유니폼의 상징인 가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데 또 같은 붉은 색상 계열에서도 채도만 좀 다르게 해서 느낄 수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. 포항스틸러스 해병대 콜라보레이션 특별 에디션 유니폼을 입어봤습니다. 제가 입은 사이즈는 구십오 사이즈고요. 핏이 딱 맞고 저 개인적으로는 축구 유니폼인 느낌의 핏을 가지고 있는 유니폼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길이도 적당하고 팔 길이, 소매 품 다 적당합니다. 뭐 사실 제가 조금 마른 편이긴 한데 좀 운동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끼지 않을까. 그래서 딱 맞게 입으실 분은 정 사이즈, 혹은 살짝 여유롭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더 큰 게 조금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. 그렇다고 막 스판기가 많이 들어가서 딱 달라붙고 그러진 않아요. 살짝의 여유는 있고요. 품도 그렇고요. 핏은 정말 제 개인적으로 이쁜 편인 것 같습니다. 고무 재질들, 아, 여기가 조금 특별 에디션 유니폼 가격대도 정말 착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꽤 만족합니다. 아, 떠나버렸죠. <laughs> 네. 제가 하면 참 이상하게 제가 마킹하면 떠나는 선수들이 꽤 생기더라고요. 제가 또 이건 나중에 또 다른 유니폼들 리뷰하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제가 마킹하면 그 시즌 혹은 그 다음 시즌 꼭 떠나더라고요. 포항스틸러스 해병대와 특별 콜라보했던 에디션 유니폼 시착해 보았습니다. 이런 유니폼들이 좀 저는 자주 매 시즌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더 많은 유니폼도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요. 많이 봐주시고요. K리그 구단 유니폼들도 많이 리뷰할 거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후나에프씨의 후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